저 진짜 평범한 대학생이었는데 아란잉글리쉬 듣고 미국 초등학교에서 수업했어요. 미국 아이들의 교생 선생님이었던 거예요. 진짜 신기한 게 아란쌤 책에서 아란쌤이 한복 입고 미국 초등학교에서 가르치셨다는 얘기를 봤거든요. 근데 저도 그러고 있는 거예요. 미국인들이 너 영어 왜 이렇게 잘하냐, 발음은 왜 이렇게 좋냐, 원래 미국에서 살았던 거 아니냐 진짜 많이 물어봤는데 100% 아란쌤 덕분이에요. 넷플릭스 대신에 아란잉글리쉬 정주행한 것밖에 없거든요. 1년 만에 교포로 오해받은 김아란의 영어 정복기라는 책의 주인공이 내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걸 온몸으로 실감하고 왔어요. 지금은 한국에 돌아와서 수능 영어 교재를 집필하고 있는데요. 영어 교육 일을 하면서 아란쌤 교재와 강의가 얼마나 세계적인지 더더욱 감탄하고 있답니다. 아란쌤의 영어 교육은 전 세계 표준입니다. I was a teacher at an elementary school in America thanks to AranEnglish. 아란잉글리쉬 덕분에 제 무대는 세계입니다.
아란 잉글리시의 매력은?
실제로 영어가 입에서 나온다.
영어는 역시 아란잉글리쉬. www.aran.kim.